자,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제 자, 우리가 이제 mkdir로 한 번에 이제 뭐 cd 없이 만드는 방법을 했었죠, 그죠? 근데 자, 나는 이렇게 만들고 싶은데 어떻게 방법이 없나요? 네, 한 번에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네. 이렇게 해주면 돼요. 요 P 하이픈하고 P. 요게 이제 후손 디렉토리까지 이제 우리가 한 번에 만들어주는 그런 방법이에요. 이렇게 하면 한 번에 만들어집니다. <coughs> 자, 다시 한번. 자, 일단 저는 이거를 없다고 생각하고 전부 다 지워보고 그리고 나서 이거를 한번 쳐볼게요. 그랬더니 한 번에 만들어집니다. 이렇게. 그쵸? <clears throat> 자, 우리가 뭐지? 요 메모장이나 혹은 다른 곳에서 내가 뭐 이런 거를 붙여 넣을 때 컨트롤 C를 하잖아요. 그죠? 컨트롤 C를 해서 복사하잖아요. 여기서 붙여 넣을 때는 Shift하고 Insert입니다. Shift 플러스 Insert. 요 키를 눌러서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 넣는 겁니다. 자, 또 그리고 반대로 요거를 이렇게 복사해서 이걸 복사하고 싶어. 그럼 컨트롤 Insert. 그리고 반대로 여기서 붙여 넣을 때는 뭐 컨트롤 V 하면 돼요. 네. 네. 자, 다시 한번 써드릴게요. 여기다가. 네. 일반적으로 복사할 때 컨트롤 C, 그죠? 붙여넣기 할 때 컨트롤 V죠. 근데 요 Git Bash shell에서 할 때는 자, 요게 이제 복사, 요게 붙여넣기, 자, 요렇게 되는 겁니다. 요렇게. 네. 그리고 내가 뭔가 작업하다가 실수했다 하면은 뭐 적어 놨지만은 요거 컨트롤 플러스 C, 컨트롤 C 누르면은 뭔가 하다가 잘못돼도 빠져나가기가 됩니다. 네. 자, 그러면은 다음 내용으로 한번 설명을 할게요. 이제.